명전 위주로 플레이하다 보니 원신 때부터 지스님의 영상과 라이브를 참고해 캐릭터 세팅을 해왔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이해도도 많이 올라가고 게임이 훨씬 재밌어졌어요. 장리, 칸타렐라가 파티가 완성되지 못해 놀게 되었는데 매트릭스에서 쓰려니 파티도 어떻게 짜야 될지도 모르겠고 안 쓴지 오래돼서 앞이 깜깜합니다. 앞으로도 선호 캐릭터 위주 전자 피규어가 늘어날 것 같아 걱정이 되네요. 혹시 현재 캐릭터 풀 위주의 플레이하면서도 이런 캐릭터들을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방향이나 명조에서 파티를 구성할 때 중점적으로 봐야 할 기준이 있다면 조언을 받고 싶습니다. 항상 좋은 컨텐츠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영상 기대하겠습니다. 지스님 영상 보면서 같은 캐릭터들 나오면 틈틈이 맞췄는데 점검 부탁드립니다. 캐릭터 파티 조합. 아주 뻔한 파티만 사용하다 보니 장리 칸타렐라 얘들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감도 안 오네요. 금이랑 칸타렐라 쓰는 방법이 있는데 금희 칸타렐라 벌써 7번까지 썼어요? 이거 금희 장리는 quick swap을 잘해야 돼요. 이거는 3100점인데 여기에 칸타렐라 넣어봤자 아무 의미 없거든요. 6번에 차라리 이 자리에 벨리나를 데려오고 7번에 다른 걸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잿더미에서 피어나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3800? 일단 한 이 정도 땡겨놓고 그 다음에 7번 파티를 금이를 쓰는데 금이에 칸타렐라 넣고, 그리고 왜 이렇게 안 차는 느낌이지 칸타렐라가? 지금 칸타렐라가 공유가 낮은가요 혹시? 너무 안 차는데?
간지러운데?
이게 지금 강화 있으면은 그래도 한 거의 꽉 찬 느낌이 나야 되는데 안 차.
멀리서 왔으니 물론
세 번 사이클까지 굴리면 4,000은 딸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볼 때? 예. 근데 이게 5,000은 좀 빡세긴 해요. 5,000은 원래 빡세. 그래서 일단 얘기해줄 수 있는 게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긴 해요. 장리는 어떻게 하느냐? 장리는 그래도 저거 린네 거 좀 받아 먹을 것 같은데 내 생각으로. 쓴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남는 게 장리 정도인데, 장리랑 린네에다가 복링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복링 정도 넣으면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예. 딱 이 정도까지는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이상은 힘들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예. 장리가 나름 그래도 부스트 받아 먹으니까 공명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공명 스킬도 받아 먹고 해서 이렇게 좀 데미지는 나올 것 같은데, 복링 키울 필요 없어요. 이거 그냥 데모 캐릭터 쓰면 돼요. 데모로. 예, 복링만 데모로 쓰시면 돼요. 복링 같은 경우에는 뭐 무기 이런 거 딱히 안 타기 때문에 얘는 이 돌이 좀 중요하긴 한데 지금 뭐 그렇게까지 공유가 모자란 느낌은 아니거든요.
하나씩 해보지 뭐. 말해봐. 고민이 뭐야?
데모판만 써도. 얘는 돌파가 돼야 돼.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도 전자 피규어가 늘어날 것 같아서 걱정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지금부터는 전자 피규어 늘리면 안 돼요. 지금부터는. 왜냐면은 컨텐츠를 명확하게 내놨기 때문에 애매하게 덱 완성하면은 진짜 애매한 결과값밖에 안 줘요. 그래서 앞으로는 전자 피규어보다는 확실하게 덱을 완성하는 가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파티를 구성할 때 중점적으로 봐야 할 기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기준은 명조팀이 짜놓은 플랜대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뭐 애를 세트로 판다 이러면 그냥 무조건 들고 오는 거임. 이런 식으로. 근데 세트를 어중간하게 완성한다 이러면 막 나중에 앵컨 힘들어짐. 예, 탑은 솔직히 지금 있는 걸로 다 패고 다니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제 매트릭스 쪽을 진짜 엔드 컨텐츠로 잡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금 제가 볼 때. 파티를 구성할 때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석인데 one main deal, one sub, <clears throat> one sub, 그 다음에 one heal 계통이 있는가, 이거 정도만 외우시면 돼요. 보편적으로 덱이 이렇게 짜요. 뭐 예를 들어 아우구, 유노, 뭐 파수인 이렇게 있잖아요. 유노 같은 경우엔 힐도 되고 서브 딜도 되는 건데 힐, 서브 다 되지만 어쨌든 얘는 딜이 강하기 때문에 서브 딜로 보는 거고 보편적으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내 검이 향하는 곳엔 승리만 있지.
이거 크악 껴야 될 텐데 명함이면 이건 좀 구하셔야 돼요. 크악으로. 지금 크피 대비 크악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러면 비율이 깨져가지고 안 돼요. 비율이 깨져가지고. 120? 잘 맞춰놨는데 왜 이렇게 안 차지? 아, 칸타렐라 명함 전무까지 해놨어요?
너무 안 좋다 이거. <clears throat> 이거는 바꿔요 이거. 그리고 지금 이거 어둠의 장막 같은 경우에는 본주님 기준에서는 의미가 없는 게 인멸피해 올려줄 애가 없어요. 인멸피해 올려줄 애가. 차라리 빛을 삼키는 애 끼는 게 낫겠는데? 차라리 이거 뭐 인멸피해 올려서 뭐해. 15% 이거 이게 중요한 건데 이게 안 오르면은 34. 아 근데 피증 20 때문에 바꾸기에는 좀 쉽지 않긴 하겠다. 일단 냅둡시다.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얘는 이거 끼지 마세요. 광채. 얘는 그냥 구름 끼세요. 광채 껴봤자예요 이거. 예. 딜이 너무 약해가지고 껴도 의미가 없어. 카멜리아는 아까 봤는데 괜찮았고. <clears throat> 카멜리아한테 파수인을 떼주고 벨리나를 아우공유노 쪽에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거 조금이라도 점수 잘 나오려면은 파수인. 아우공유노가 점수가 근데 왜 이렇게 낮아? 5600? 7000대는 나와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어? 이거 왜 에코 어빌리티 강화를 넣었어요? 이것 때문에 그렇구만. 이건 이거 넣어야죠. 적군이 받는 피해 증가. 에코 어빌리티 피해가 여기다 넣어놨어. 얘네 둘 다 에코 어빌리티 피해 판정이 아닌데. 아유 갈릭디팍소스님, CH님 두 번 다 고맙습니다. 이거 파수인 빼세요. 파수인 빼고 1번 버프 넣고 벨리나 넣으면은 제가 볼 때 6000대까진 그냥 해요. 무조건. 그렇게 하고 여기다가 파수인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딜이 좀 모자라가지고 여기 그렇게 해도 쉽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하고 싶은 일은 산더미 같지만 하나씩.
나랑 놀아보지 않을래? 정말 재밌을 거야.
카멜리아 5000점 따려면은 이건 좀 남의 거 보고 베껴야겠는데? 얘는? 남이 쓰는 테크닉 같은 걸 좀 보고 배워야 될 듯? 그렇게 하고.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지하 생일 축하 축하.
아이고 바코드님 감사합니다.
이거는 지금 크악이 너무 낮아가지고 크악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파수인을 얘한테 넣어줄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 경우가 아니라면은 그냥 크악 껴야 될 것 같은데요? 크악이 너무 낮아 이거 지금. 얘는 이가 크리 안 뜨면 그냥 딜이 나락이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장리 공유 좀 있으면 좋아요. 한 120 정도 있으면 좋아요. 110에서. 예. 이게 솔직히 1대2 비율로 하면은 비율이 나쁜 건 아니에요. 이게 비율이 나쁜 건 아닌데 얘는 너무 단발성이야. 캐릭이 금이가 너무 로또야. 그냥 막 막타 한 방에 모든 게 다 달려 있어가지고 그거 크리 안 뜨면은 그냥 다시 retry 해야 돼가지고 너무 스트레스임 그게. 얘는 뭐 오케이고. 일단 다 봐드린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잘 키우신 것 같은데? 뭐 되게 하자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지금 제가 볼 땐. 또 뭐 저한테 궁금하신 점. 오케이. 다음 분 보러 갈게요.